편안해서 좋아, 빨라서 좋아, 정확해서 좋아, 알뜰해서 좋아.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장산, 장산역입니다. 해운대 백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Jangsan. Jangsan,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이번 역은 중동, 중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ungdong. Jungdong.
이번 역은 해운대, 해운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Haeundae. Haeundae. Please exit here for Haeundae Beach.
次は平雲出駅でございます。平雲出海水浴場へのお越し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降りください。
前方到站是해운대站，去해운대海水浴场的乘客，请在本站下车。
이번 역은 동백, 동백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ngbaek. Dongbaek.
이번 역은 시립미술관, 시립미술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Busan Museum of Art. Busan Museum of Art.
이번 역은 센텀시티, 센텀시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벡스코나 신세계 센텀시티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Centum City. Centum City. Please exit here for Bexco.
이번 역은 밀락, 밀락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illak. Millak.
이번 역은 수영, 수영역입니다. 이번에 서는 수영역은 다른 역과 반대 방향인 왼쪽 출입문이 열립니다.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연산이나 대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uyeong. Suyeong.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3.
次はスヨン駅でございます。3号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
前方到站是苏阳站，要乘坐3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이번 역은 광안, 광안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wangan. Gwangan. Please exit here for Gwanganli Beach.
次は、グアンアン駅でございます。グアンアンリー海水浴場へお越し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降りください。
前方到站是广安站，去广安里海水浴场的乘客，请在本站下车。
이번 역은 금련산, 금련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eumryeonsan. Geumryeonsan.
이번 역은 남천, 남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KBS나 수영구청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amcheon. Namcheon.
이번 역은 경성대 부경대, 경성대 부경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동명대학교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yeongseong University, Pugyong National University. Gyeongseong University, Pugyong National University.
이번 역은 대연, 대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고려병원, 부산박물관, 부산문화회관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aeyeon. Daeyeon.
이번 역은 못골, 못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남구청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Motgol, Motgol.
이번 역은 지게골, 지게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igegol, Jigegol.
이번 역은 문현, 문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unhyeon, Munhyeon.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국제금융센터, 부산은행, 국제금융센터, 부산은행역입니다. 이번에 서는 국제금융센터, 부산은행역은 다른 역과 반대 방향인 왼쪽 출입문이 열립니다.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san International Finance Center, Busan Bank. Busan International Finance Center, Busan Bank.
이번 역은 전포, 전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eonpo, Jeonpo.
이번 역은 서면, 서면역입니다. 이번에 서는 서면역은 다른 역과 반대 방향인 왼쪽 출입문이 열립니다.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노포나 신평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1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myeon, Seomyeon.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1.
次はソミョン駅でございます。1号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
前方到站是서면站，要乘坐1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이번 역은 부암, 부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온 종합병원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am, Buam.
이번 역은 가야, 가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aya, Gaya.
이번 역은 동의대, 동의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ngeui University, Dongeui University.
이번 역은 개금, 개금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aegum. Gaegum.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냉정, 냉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Naengjung. Naengjung.
이번 역은 주례, 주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ure. Jure.
이번 역은 감전, 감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사상구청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amjeon. Gamjeon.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사상, 사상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서부터미널을 이용하실 분은 이번 역에 내려주시고 김해국제공항이나 김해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부산 김해 경전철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asang. Sasang. Passengers going to Seobu Bus Terminal and Gimhae International Airport may get off at Sasang. You can transfer to Busan Gimhae Light Rail Transit.
次はササン駅です。西部バスターミナルをご利用のお客様はこちらでお降りください。続けて、金海国際空港方面にお越しのお客様は、こちらで、プサン金海京電鉄にお乗り換えください。
前方到站是擦桑站。去往西部客运站的乘客，请在本站下车。继续前往金海国际机场的乘客，请在本站下车，换乘釜山金海轻轨电车。
이번 역은 덕포, 덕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eokpo. Deokpo.
이번 역은 모덕, 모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odok. Modok.
이번 역은 모라, 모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ora. Mora.
이번 역은 구남, 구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unam. Gunam.
이번 역은 구명, 구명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umyeong. Gumyeong.
이번 역은 덕천, 덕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부산 과기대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eokcheon. Deokcheon.
이번 역은 수정, 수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방송통신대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ujeong. Sujeong.
이번 역은 화명, 화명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Hwamyeong. Hwamyeong.
이번 역은 율리, 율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ulli. Yulli.
이번 역은 동원, 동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ngwon. Dongwon.
이번 역은 금곡, 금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eumgok. Geumgok.
이번 역은 호포, 호포역입니다. 이번에 서는 호포역은 다른 역과 반대 방향인 왼쪽 출입문이 열립니다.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Hopo. Hopo.
편안해서 좋아, 빨라서 좋아, 정확해서 좋아, 알뜰해서 좋아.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호포, 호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양산 방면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 승강장에서 잠시 기다리셨다가 양산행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Hopo, Hopo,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2 bound for Yangsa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이번 역은 증산, 증산역입니다. 증산역은 미개통역으로 정차하지 않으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Jungsan, Jungsan. The station is not open yet. This train will not stop at Jungsan Station.
이번 역은 부산대 양산 캠퍼스, 부산대 양산 캠퍼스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Busan National University Yangsan Campus. Busan National University Yangsan Campus.
이번 역은 남양산, 범어, 남양산, 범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Namyangsan, Beomo, Namyangsan, Beomo.
편안해서 좋아, 빨라서 좋아, 정확해서 좋아, 알뜰해서 좋아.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양산, 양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양산시청이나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양산시의 버스 터미널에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Yangsan, Yangsan, the last station. Passengers going to Yangsan City Hall or Yangsan Bus Terminal may get off at Yangsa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次はヤンサン駅です。ヤンサン市街バスターミナルにお越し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降りください。
前方到站是阳山站。去往长途客运站的乘客，请在本站下车。